밥 먹으러 가자. 가자. 삼십 분 지연 짠다.
아.
맛있겠어. 나 언제 까? 언제 비벼?
아, 이거 한 번 아, 정말.
아이, 궁금해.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지금?
응, 아니 그 좀 넣어야지. 반.
반? 아, 근데 반은 너무 짤 것 같은데?
아, 그래? 좀만 넣어줘.
일단, 일단 S.
근데 이것도 많은 거 아니야?
비벼.
되게 조금 하잖아.
아, 비벼봐. 아, 이거 두 개 같이 먹고 싶은데? 나 지금 진지하거든?
진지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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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넣었잖아.
진짜
너 말 걸지 마. 아, 나 guest name 지을 수 있나 봐.
응.
근데 이렇게 어두워지신다고요? 이상하다 물어봐봐.
그거 너무 못하는 거 아닐까?
좀 긴, 긴 것 같아.
어, 아니.
잘못 넣었어. 다시, 다시.
아, 잠깐만.
했어? 걸었어.
응. 알았어.
야, 나 머리 진짜 얼마
진짜 개못한다. 내가 그러면 아프지 않게 보내줄게.
야, 빨리 들어오라고.
찍었어. 깝, 깝주세요. 깝주세요. 까, 까줘.
아, 깝주세요는 뭐야? <laughs> 되게 귀엽게 생겼다, 이거. 이렇게 칸초 우리나라.
아, 어. 응. 좀 치워보면 안 돼?
응?
아, 좀 치워보면.
어떻게 치워?
몰라.
싫어, 싫어.
어때?
음.
무슨 맛이야?
맛은 딱히 안 나.
근데 이건 뭐야?
그 소스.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밥이랑? 어, 진짜.
음.
Bangkok
음.
음, 진짜 맛있다. 씹기도 그냥 계속 물어봐도 돼?
안 돼.
응, 원픽이 팝파이가.
아, 너무.
너는?
난 다 맛있는데.
하나만 고르라면? 하나만 먹을 수도 있어.
조금 더 먹어보고 결정해도 될까?
언제 알려줬는데?
아, 좀 먹어보고.
엄마 들어왔어.
새로 괜찮냐? 이러면서 아니, 이제 나와서 해서
그러니까 그거 알지? 해외 오면 저게 싸울 수 없어. 서로 미아가 됐거든.
야, 해외 가서 손절하는 사람 많대.
난 국제 미아 돼서 괜찮아. <laughs> 나 국제 미아 되면 어떡해?
내 원픽.
응, 원픽이야?
응.
어, 원픽.
확실히 내가 밥파이고.
응. 나 주전부리인가 봐.
응. 아, 그리고 연유 아니야?
어, 응? 연유.
연유 맞지? 음. 음. 응? 네네.
어, 근데
네.
이거 정말 등잔 보이면 사야 된다고.
어,
롤이 먹기가 편하지 않아? 하나씩 들어있어.
그래, 그럼 롤로 하자.
롤로 사자.
몇 개를? 음.
아, 몰라. 이러면 이러면 손, 손대는 거 다 손. 얼, 얼마야?
응.
근데 이거 신고 나가고 싶다.
한입거리인데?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옹기종기 있어.
되게 예쁘게 나왔다.
안 돼.
네. 근데 이거 안 늘어날 것 같은데?
아, 그래?
짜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짠! <laughs> 되게 앙증맞게 있지 않냐?